안녕하세요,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 PUBG에서 또 택배가 왔습니다. 과연 어떤 택배가 왔을까요? 짜잔! 오늘은 붕대가 왔어요. 저번에는 진통제가 왔는데 오늘은 붕대가 왔네요. 이제 앞으로는 뭐 구급상자라던가 의료용 키트라던가 보급상자도 주지 않을까요? <laughs> 일단 붕대, 진짜 붕대네요. 이 뒷면은 제가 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제 집 주소랑 전화번호가 나와있기 때문에 뒷면은 보여드릴 수 없고, 여기 보시는 붕대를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지마켓이랑 배, 배틀그라운드랑 그 콜라보해서 그 기프트 카드인가? 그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게 맞을 거예요. 여기 지마켓 보이죠? 지마켓 기프트 카드 PUBG 에디션. 이거를 이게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인데 어차피 그 삼만 원 그 스마일 캐시를 주기 때문에 제가 이걸 구매했었거든요. 저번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드렸을 거예요. 한번 이거를, 이거를 바로 까보도록. 어, 뭐야? 아, 핸드폰이 쓰러졌네요. <laughs> 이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가위로 자를 걸. 좀 이쁘게 자르려고 했는데, 아, 이런. 잠시 이거 잘 안 까진다 뭔가. 아이, 어? 아, 가위, 가위로 자르는 거였는데. 오, 이 소리 정말 끔찍하군. 초점이 안 잡히는데? 자, 초점 다시 잡았고, 이건 버리고, 안에 과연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을지. 어, 비닐봉투에 뭐 다른 것도 없고요. 이것만 있는데 이거 한번 볼까요? 오, 이거 뭐야? 잠시만요. 오, 냄새. 이거 새거 냄새 나는데? 아, 새거니까 새거 냄새 나겠죠? 일단은 이거는 뭐 끈, 끈을 이렇게 해서 줬냐? 끈이 이렇게 있는데요. 끈은 풀어주고. 오! 오! 내가 받은 스티커 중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아, 그냥 스티커 두 장 합쳐진 거구나. 오, PUBG 스티커. 배틀그라운드 메인 캐릭터죠. 삼뚝 웃고 있는 캐, 스티커네요. 아, 이거 스티커 아닌데? 이거 뭐지? 이거 어디다 쓰라고 준 거지? 일단 저는 스티커를 이때까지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한번 보시면은 여기 스티커, 이거는 옛날에 받았던 거거든요. 이거 말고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엄청, 엄청 많이 있어요 스티커는. 그리고 이거는 아, 그거네요. 이게 그 스킨, 스킨, 스킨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어, 잠시만. 어, 잘 안 뜯어진다. 어, 됐다. 스마일 캐시 삼만 원권이랑 그 피존, 아, 비존, <laughs> 피존이라, 피존 삼만 원, 아, 피존 스킨, 그 피존 스킨 있잖아요. 그거랑 지마켓 스마일 캐시 삼만 원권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네요, 카드. 음. 종이가 아니고 진짜 카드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기에는 이거 뭐 볼펜 같은데요? 한번 뜯어, 잠시만요. 유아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고온 다습한 장소. 어, 이거 안경 닦기 아니었나? 이거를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마켓이랑 PUBG랑 콜라보했다는 기념 볼펜이네요. 보시면 볼펜. 어? 볼펜 맞아? 이거 뭐야? 아이, 책상에 이렇게 써놨어. 이거 뭐죠? 이거? 아, 볼펜 마개인가? 아닌가? 터치펜인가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안 떼어지는데요? 아, 떼어졌다. 아, 볼펜, 볼펜이네, 볼펜. 한번 써볼까요? 볼펜이 맞는지? 음, 볼펜 맞네요. 저의 글씨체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아, 안경 닦기. 어, 안경 닦기였나 이게? 자, 아, 여기서, 여기서 뜯어야 되는군요. 여기서 뜯어보면, 아니, 항상 이런 포장지 뜯을 때가 제일 오래 걸려. 여기는 <laughs> 어, 대일밴드네요. 어, 꼭 다쳐야만 쓸 수 있는 걸 주네요. 뭐 다치라는 건가? 대일밴드 받았고요. 이거는 뭐야? 이건 뭐지? 뭐야 이 스펀지는? 스펀지인데? 뭐지 이게? 이거 뭐죠? 뭐 할 때 쓰는 거지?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팬티도 아니고. 아, 이거 마스크네, 마스크. 아닌가? 근데 마스크가 이렇게 스펀지로 돼 있나? 일단 뭐 이상한 쓰레기를 줬네요. <laughs> 버리고, 이거는 안경 닦기. 에란겔 지도가 그려져 있는 안경 닦기입니다. 짜잔! 에란겔 지도가 그려진 안경 닦기입니다. 여기서 이 볼펜으로 해가지고 비행기 방향 이렇게, 만약에 어 밀베에서 포친키 쪽으로 간다 하면 이렇게 비행기, 비행기 동선 이렇게 체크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카메라가 각도가 이상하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체크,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체크하라고 하네요. 아니면 뭐 강북에서 밀타로 간다. 네, 강북에서 밀타로 간다. 이런 식으로 체크하래요. 뭐 근데 어, 마우스 옆에 두고 이렇게 체크하는 것보다는 그냥 초반에 외워두는 게 더 편하겠죠? 뭐 이때까지 뭐 여기까지 이렇게 붕대를 받았습니다. 오늘 붕대를 받았고, 뭐 옛날에 받은 진통제도 있어요. 이 진통제. 진통제죠? 안에 젤리 있는데 이거 잠시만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아마 오늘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어, PUBG에서 준 붕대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아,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씨, 그냥 종료.